이 박스가 보이시나요? 간만에 거하게 쇼핑 좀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마이크, 마우스, 마우스패드, 키보드 두 대를 이렇게 flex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들을 굉장히 싸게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Temu라는 사이트인데요. 우선 이 장비들 하나하나 다 가격을 말씀해드리면은 마우스 패드 7,000원, 마이크는 22,000원, 그리고 마우스는 품절이라서 지금 잘 안 뜨는데 제가 구입했을 때 가격은 60,000원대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키보드 정말 중요하거든요. 52,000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키보드 한 대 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장비는 사고 싶은데 돈은 부족해서 못 사겠어요 이러시는 분들을 위해 Temu에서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Temu 앱을 다운로드 하시고 검색창에 코드 KCD5487을 검색하시면은 13만원 쿠폰팩 증정에 제가 선택한 상품만 모은 추천 상품 페이지에서 최대 50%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으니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하여 이 혜택을 놓치지 말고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장비 세팅을 전부 다 하고 왔거든요. 마우스 연결 잘 해놨고요. 키보드도 연결 잘 되어 있죠. 근데 제가 놀랐던 거, Temu 콘덴서 마이크는 어떨까 궁금해가지고 시켜봤는데 이게 생각 외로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우선은 데스매치를 좀 돌려보도록 할게요.
Fight! Stay focused. Hush. İyi geceler. Geber.
근데 브레이킹이 잘 먹네. 와우! 오야, 잘 맞네. <laughs> 진짜 잘 맞네, 예상외로. 마우스가 생각 이상으로 쓰기가 좋아요.
Goodbye.
좋은데요? <laughs> 마우스 진짜 좋은데? 키보드도 브레이킹 딱딱 걸리고.
Four down.
그리고 Temu라는 곳이 제품에 선입견이 있는 이미지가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근데 제품을 시킬 때 솔직히 저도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제품이 오자마자 이런 생각이 싹 사라집니다. 특히 키보드, 이 친구가 진짜 생각 외로 너무 좋은 거예요.
Night.
진짜 Temu 장비? 어? 좋을라나? 어? 왜 좋아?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저는 진짜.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제품들을 싸게 구입을 하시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코드 KCD5487 기억해 주시고 나중에 써먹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am.
제가 데스매치를 중간에 끝내고 Temu 장비를 들고 사람들이랑 내전도 뛰어봤는데
아, 저기네.
빨리 가자. 왼쪽 돌아다 보자.
One enemy remaining.
아, 120.
Nice.
Nice.
네, 플래시 하나 둘 셋.
이게 무슨 일이야, 씨발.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Oh my.
Oh my god.
Oh my god.
있다 있다 있다. B main 하나 있다.
Raise there, my old friend. One enemy remaining.
Nice.
멀리. 봉쇄.
A 아직 있어요.
백사 있다.
열 last, 열 last, last, last A.
Nice.
역시나 평소와 별반 다를 거 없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전에서도 써봤는데 마우스패드가 싸다고 빨리 닳는 느낌도 없고 그냥 아주 딱딱 잘 멈추는 평범한 마우스패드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키보드로 한번 데스매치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밴달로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에이스? 바로 에이스? 바로 에이스. 어? 요. 죽었어. 야, 베이스에 3명이 찍히는데 저건 뭐냐?
Put down. One down. Fires out.
10 kills
오.
5 kills remaining.
Oh my. 어우, 좋은데요? 깔끔한데 오늘?
1 kill remaining.
아까비요. 요, nice. 깔끔했다.
Back.
아니요. 네, 이렇게 제가 오늘은 Temu 장비로 게임을 잠깐 해봤는데, 근데 마우스랑 키보드, 마이크 이거 세 개는 진짜 역대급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우스 <laughs> 이거 진짜 강추드립니다. 개가벼워서 제가 고감도 유저잖아요. 제가 감도가 높다 보니까 손목을 좀 많이 쓰는데 손목 aiming 쓰는데 부담이 없어. 그리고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 주신 저희 Temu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좋은 장비로 게임을 하시고 싶다 하면은 꼭 검색창에 쿠폰 코드 kcd5487 입력하셔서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고정 댓글에도 링크 남겨둘 테니까 그거 타고 들어가셔서 이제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